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즈라미티비의 로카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돌아온 로블록스입니다. 네, 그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의 할 것은 바로 다시 돌아온 밀크 스테이지 타워입니다. 제가 요즘 안에서 많이 업데이트가 됐다고 하네요. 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갑니다. 따란. 제가 지금은 옛날 때는 육백까지 했지만 어, 조금 해가지고 이제 아마 칠백, 지금 스테이지 타워는 칠백입니다. 아, 칠백십이네요. 네, 칠백십. 이렇게 가보도록 할게요. 어, 어디로 가는 거지? 아마 여기로 가는 건가? 일단은 어, 어, 네, 십일 맞죠? 아! 근데 이게 제가 끝까지 가려면은 좀 오래 시간이 걸리니까 한, 어, 한 칠백삼십까지 가도록 할게요. 네. 자, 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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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이. 허이, 허이, 오케이. 네, 칠백십이. 어, 올라가서 그냥 맞아도 돼요. 뭐 별로 아프지가 않아요. 아, 네. 호호호호호호호호. 살짝 이게 두루마무 두루마 어? 꼈네. 도르마무 도르마무 도르마무. 살았다. 이거 겨우 살은 거죠? 오랜만에 하니까 어, 실력이 많이 녹슬네요. 오오오, 잠깐만 잠깐만. 아, 이거 너무 빨라 빨라 이거. 허잇 허잇. 어, 아, 안돼 그냥 그냥 쭉 가자. 어? 한번 가면은 쭉, 한번 가면은 쭉. 아, 아, 방금 점프하지 말걸. 아, 아, 점프했어야 되는데. 헛, 헛, 헛. 아, 여기 왜 이래 이거. 성공, 성공스. 칠백십칠. 일자가 됩니다.
이게 무슨 타워인지 저도 모르겠어요. 어, 아마 솜사탕? 색깔이 약간 솜사탕 같은데 제가 까먹어가지고 솜사탕으로, 솜사탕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이제 오레오까지 나왔, 아, 오레오. 뭐까지 나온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칠백삼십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살짝 음, 어렵네요. 참고로 오늘은 자막이 없습니다. 네. 좀 있으면 칠백사십이, 아니, 칠백삼십이 되네요. 헛, 예. 그리고 회오리 이렇게 일단 이렇게 하고 돌아. 어, 뭐야? 에? 어? 뭐야? 아, 죽은 건가? 죽은 거겠죠? 아마도? 아, 뭐야, 이거 왜 이래? 아, 여기서 또 막히나? 아닌데? 아, 야, 왜 이래, 이거. 아, 이게 캠이. 하나, 둘, 셋. 오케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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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네, 계단을 타고 갑니다. 오케이. 칠백이십사. 칠백이십사. 칠백이십오. 칠백이십육. 여기는 회오리가 좀 많네요. 칠백삼십까지 가려면, 아, 아, 회오리 왜 못하지? 옛날 때 잘했는데. 옛날 때 엄청 잘했거든요. 지금 못하네. 아하, 이거. 이거 잘 돌자, 제발. 잘 돌자. 렉만 안 걸리면 돼. 허! 아. 난. 아, 회오리 나 왜 이리 못해? 이거 거의 그냥 못해 정도죠? 음. 오케이. 안 돼! 아, 다 왔는데. 이거 어떻게 해요, 여러분. 회오리 잘하는 법을 댓글로 알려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거를 잘한 것 같은데. 이렇게. 아, 됐다, 됐다. 아! 겨우 됐네요, 회오리가. 회오리 너무 어렵네. 어려울 줄 몰랐습니다. 안 돼! 아, 이거 어떻게, 여기도 망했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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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뒤로 간 거야, 나?
아, 안 돼. 좀만 더 앞으로 갈걸. 아, 왜? 왜 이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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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야, 이걸 너무 렉 걸리고, 렉 걸리는 게 아니라 내가 못하는 거. 제발, 제발, 제발. 아, 진짜 좀만 더 갔으면 되는데. 아, 이거 너무 어려웁니다. 아, 이거 너무 어려워. 아, 여러분, 살려주세요. 이걸로 나 십 분 가겠는데? 여기서 그냥 한 방에 갈까? 아니, 됐는데 이거 어떻게 가, 나? 여기서 망하면 나 망한 거야. 우와! Yes. 아, 됐다, 이거. 네. 칠백삼십 초까지 됐고요. 어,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다음에 돌아오도록 할게요. 다음에는, 어, 팔백까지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네, 그럼 오늘 여기까지 보고 구독과 꼭 눌러주시고, 네, 그러면은, 안녕.